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학기 초에 상담하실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교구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 석경아. 요즘 학교에서 별일 없니? 없는데요. 그래. 가족들이랑은 잘 지내고? 뭐, 그냥 그래요. 오, 그래. 선생님한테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니? 뭐, 없는데요? 가도 되죠? 자, 이럴 때 아이들의 마음을 열게 하려면 감정카드. 다른 제품들보다 한국 콘텐츠 미디어에서 나온 감정카드를 먼저 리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케이스가 철제라서 아주 튼튼합니다. 다른 제품들은 케이스가 박스로 되어 있는데 오래 두고 쓰다 보면은 해지기가 쉽습니다. 두 번째 장점, 귀엽습니다. 자, 사람 마음을 여는 데 있어서 귀여운 거 아주 중요하죠. 자, 보시면 이렇게 고양이 그림으로 아주 귀엽게 놀라운이라는 감정 표현되어 있고, 또 부정적인 감정도 많이 있죠. 보시면은 깜짝 놀란, 두려운 이런 것도 있고요. 자, 미운도 있고요. 아니면 부끄러운도 있고요. 색깔이 다르죠. 감정마다. 실망스러운도 있고요. 다른 제품들은 캐릭터가 없이 카드에 감정만 써있기도 해요. 근데 이거만큼 귀여운 거는 별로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점, 가격이 적절합니다. 10,000원 조금 넘는 가격이고요. 보통 3, 4만원 넘는 것들도 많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수업 관련 예산으로 구입하시면 딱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감정카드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요? 자, 초간단 활용법 첫 번째. 먼저 카드를 쭉 둘러보게 하고 현재 자신의 감정 상태를 보여주는 카드를 이렇게 선택해 보라고 하면 됩니다. 자, 답답한이라는 카드를 골랐다면 무엇이 답답하게 하고 있는지 물어보면 되는 것이죠. 간단하죠? 다음으로 학교, 친구, 가족에 대해 느끼는 카드를 각각 한 장씩 선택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말이죠. 학교에 대해서 신나는이라는 카드를 골랐다면 학교 생활이 어떤 점이 신나는지를 물어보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친구에 대해서 괴로운이란 카드를 골랐다면 어떤 친구가 괴롭게 하는지를 물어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걱정스러운이라는 카드를 가족관계에 대해서 골랐다면 가족관계에 있어서 힘든 사람이 누가 있는지 물어보면 되는 것이겠죠. 간단하죠? 아니면 어제, 오늘, 내일 느끼고 싶은 감정을 선택하라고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이렇게 세 가지. 자, 그러면은 왜 세 가지를 골랐는지 물어보면 되겠죠? 뭐 어제 예를 들어서 친구랑 싸워서 답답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친구에게 오늘은 실망스러운 감정을 느꼈고, 그리고 화해를 해서 내일은 홀가분한 감정을 느끼고 싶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 선생님들 어떠셨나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팁을 알려드리자면 아이들이 어떤 카드를 골랐고 어떤 말을 해놨는지 간단하게라도 기록해 놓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나중에 학부모 상담하실 때도 할 말 없어서 고민하실 때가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어머님, 완득이가 그때 이러이러한 카드를 뽑아서 이러이러한 얘기를 했었네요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학부모님들께 신뢰를 팍팍 얻으실 수가 있겠고요. 학부모님들과 관계 증진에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